김문수 후보 오늘 후보가 된 뒤에 첫날이었습니다.
네.
뭔가 좀 달라졌습니까?
네, 한덕수 전 총리와의 단일화에 대한 부분이 좀 달라진 것 아니냐. 당에서부터 이런 얘기가 나와서 그렇습니다. 김문수 후보가 경선 기간 가장 많이 띄운 단어가 바로 김덕수, 한덕수 전 총리와 단일화 하겠다는 거였거든요.
그래서 정확히 뭐가 달라진 겁니까?
네, 쉽게 말해서 단일화에 대한 온도가 좀 식은 것 아니냐, 이런 의문 제기입니다. 경선 기간 대표적인 말, 한덕수든 김덕수든 다 합쳐서 이겨야 한다며 지지를 호소했는데 오늘은 공개 발언에서 한 전 총리나 단일화에 대한 얘기가 없었고 내가 국민의힘 후보라는 언급은 눈에 띄었습니다.
마음이 바뀐 겁니까?
네, 저희 취재를 종합하면 단일화에 대한 마음은 같습니다. 하겠다는 겁니다. 다만 너무한다는 거죠. 후보 되자마자 기다렸다는 듯 당에서부터 단일화만 묻는 거예요. 지도부부터 단일화 시나리오 준비해놓고 기다렸거든요. 김 후보 측 핵심 관계자, 7일까지 단일화 데드라인은 그냥 후보를 한 전 총리에게 넘기라는 것이라고 불쾌감 숨기지 않았습니다.
하긴 할 건데 그래도 당 후보를 이런 식으로 마치 뭐 그냥 지나가는 중간 과정인 것 마냥 대하냐 뭐 이런 건가요?
네, 모양도 이상하지만 이런 식이면 효과도 없다는 겁니다. 무조건적인 단일화가 아니라 이기기 위한 단일화가 본질 아니냐. 짜놓은 각본처럼 오자마자 단일화 얘기하는 거 일종의 상승 효과, 컨벤션 효과 기대할 수 없는 단일화 모습이라는 겁니다.
사실 뭐 민감할 수밖에 없죠. 단일화가 이기는 방법이라고 생각하는 입장도 있고 뭐 후보 선출이 막 됐잖아요. 둘 다 좀 이해가 가기도 합니다.
맞습니다. 지금 국민의힘 상황을 관통하는 하나의 단어를 꼽으라면 저는 의심을 꼽겠습니다. 지도부나 당에서는 단일화 잘할 후보라고 하더니 정작 온도차가 묘한 것이 단일화 안 하려는 것 아니야? 이런 생각을 은연중에 갖고 있는 듯하고요. 김 후보 측 역시 이용만 해놓고 결국 한덕수 전 총리에게 다 갖다 주려고 정해놨느냐, 이런 불만의 목소리가 나옵니다. 이 단일화라는 방향성에는 공감대가 있지만 서로가 서로의 저의를 의심하는 듯한 묘한 형국인 겁니다.
서로가